생불님 도법 있겠습니다. 합장하시고 생불님 예.
일부 무속인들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을 검은 호랑이라고 하는데 임인년이 검은 호랑이인가요?
아니요. 첫째, 오행을 잘 몰라서 그래요. 그 일반 무속인들이나 도사들이 그 오행을 너무 몰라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오행을 할 때 어떤 걸 기점으로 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이게 정오행도예요. 이건 풍수학적 오행도라고 해요. 자연 오행도하고 풍수학적 오행도가 틀려요. 그런데 저는 풍수학 오행도를 사용해요. 풍수학 오행도는 뭐냐면 화가 북에 있고 수가 남쪽에 있어요. 그런데 자연 오행은 반대로 돼요. 수가 북에 있고 화가 남에 있어요. 왜? 불은 여름을 상징하고 수는 겨울을 상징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오행에서. 그러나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사용도거든요. 풍수학 오행도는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겨울에는 불을 많이 사용하고 여름에는 물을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바로 이게 풍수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흑호랑이가 있을까요? 육십갑자는 오행을 돌리는 거예요. 오행을. 돌리면 육십갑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보면 과연 수를 흙으로 볼 것이냐 차이거든요. 그런데 얘들은 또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수를 오히려 목에다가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오행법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다른 오행법을 사용하게 되면 믿지를 마세요. 왜? 그건 잘못된 오행법이니까요. 나무의 색이 평균적으로 어떤 색이죠? 녹색이죠. 그런데 겨울나무는 무슨 색이죠? 실제적으로 먼 데서 보면 검은색이에요. 그 다음에 토는 무슨 색이죠? 노란색만 있나요? 예를 들면 묘자리를 하다 보면 하얀 마사가 나오기도 하고 검은 마사도 있고 빨간 마사도 있고 색깔이 다변면해요. 그러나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는 노란색을 토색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불은 어떤 색인가요? 불이 빨간색만 있을까요? 녹색 불도 있고 청색 불도 있고 파란 불도 있고 하얀 불도 있고.
근데 불은 기본으로 나무를 태웠을 때 일어나는 거, 금속을 태웠을 때는 색깔이 다 변해요. 금속이나 이렇게 태울 때는 색깔이 다 변하지만 나무를 태웠을 때를 기준으로 두는 거예요. 이 불 자체가. 그럼 빨간색이에요. 그러나 불이 죽으면 뭐가 돼요? 검은색이 되죠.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금은 무슨 색인가요? 예를 들면 금이 썩으면은 검해요. 빨개요. 녹으면 빨가죠. 또 오염이 되면 검죠. 검은색은 공통색이에요. 공통색. 햇볕이 있을 때 공통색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점이 생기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공통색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점이죠. 이런 자들이 현재 오행을 하고 있어요. 걔들은 연도에 따라서 이천칠 년도가 원래 황금돼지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돼지가 나와도 황금돼지, 계속 황금돼지, 황금돼지만 찾고 있어요. 그 황금돼지가 도대체 몇 개예요? 말도 안 되지. 바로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흑호랑이는 없어요. 말씀드리지만 임인년은 금박금이에요. 금박금이면 어떤 호랑이죠? 유교약사생불사 신도들은 다 도인이 돼야 돼요. 다 신이 돼야 돼요. 왜? 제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이 원래 이 법칙은 무당들이 했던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착각들 하고 있어요. 원래 사주는 무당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스님들도 하는 게 아니고 무당들은 접신을 받아서 그 접신됐던 신의 능력으로 해주는 거예요. 무당들이 사주를 언제부터 봤어요? 말도 안 되지. 사주는 누가 봤어요? 누가 봤을까요? 항시 아셔야 되지만 뼈대 있는 가문에 가장 큰 어른들이 봤어요. 토정이지암이 사주 만들어냈죠. 또 그가 쌍놈인가요? 양반인가요? 양반이요. 토정이지암이. 그 다음에 공자님이 만들었어요. 쌍놈이 양반이요. 양반이요. 원래 이 사주는 다 양반들이 했어요. 쌍놈들은 글씨를 몰랐잖아요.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해전에 뭘 봤을까요? 전본고 모르죠. 육십사 개 그 막대기 있지요. 꽂아놓고 이걸 막 돌린 다음에 딱 뽑았더니 사사사가 나온 게요. 그래서 내가 죽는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거요. 이순신 장군이 점쟁이요? 장군이요. 장군이죠. 옛날 훌륭했던 선비들이나 많이 배웠던 사람들의 유교의 경지는 바로 세상 보는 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은 흑호랑이가 아니요. 흑호랑이가 어디시 말도 안 되게. 흑호랑이 봤시오? 간혹가다 볼 때가 있어요. 산이 홀라당 불타갖고 시커멓게 타서 죽은 호랑이. 호랑이는 백호, 가장 많은 게 황호예요. 그리고 나머지 백호나 이런 것은 백호도 원래 잘 안 나오는데 안타깝게도 염색체 서열에 문제가 생겨서 나오는 거예요. 원래 백호가 잘 안 나와요. 이건 신물이라. 그런데 요새 뭐 공원 가니까 잔뜩 있더라고요. 사자하고 교배하면 다 백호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백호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호하고 백호가 가장 많은 거고, 그리고 청호, 청호는 물호랑이를 말하는겨. 그 다음에 녹색 호랑이는 산에 있는 호랑이, 그 다음에 이 백호는 바위에 있는 호랑이. 이게 어디에 있는 호랑이냐에 따라 틀리는겨. 아프리카에 있는 호랑이는 어떤 호랑이요? 색깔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어디에 사느냐를 말하는 거였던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녹색 초원 아프리카에 있는 거예요. 나무가 많은 밀림에 있는 호랑이, 물이 많은 데 있는 호랑이, 바위나 바람이 심한 데 있는 호랑이, 그 다음에 바위 호랑이. 여기서 어떤 호랑이가 가장 셀까요? 가장 똑똑하고 가장 날카롭고 한때 호신이었거든요. 저승사자가 언제서부터 있었다고 봐요? 저승사자 자체가 갓을 썼죠. 조선시대 갓이죠. 원래 고려시대 땐 저승사자가 없었어요. 그런데 왜 저승사자가 갑자기 나타났을까요? 조선시대 때 초기까지만 해도 우리는 저승사자를 모르고 살았어요. 조선시대 때 초기까지만 해도 우리는 호신이 있었던 거예요. 호신. 호신 들어보셨어요? 제 유튜브에 나갔죠. 흥, 호신이 왔다. 원래 예로부터 호신이 저승사자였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사주에서 너무 잘못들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천이십이 년은 흑호가 아니고 백호다. 백호는 우백호, 우백호는 뭐유? 제가 이번 예언편에 뭐유? 우백호, 힘을 갖고 싸워라. 올바름을 갖고 싸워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백호는 자체가 대나무 모양으로 만든 얇은 금속판으로 주변을 화려하게 강하게 해주는 금속, 갑옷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네모난 쪼가리 있죠. 그거를 덕지덕지 붙이는겨. 이제 전투가 들어오는겨. 이천이십이 년서부터 이제 전투가 들어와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적군에는 막강한데 아직 국민들이 빨갱이라 그래요. 아군에는 아직까지도 낙동강 오리알이 되고 있죠. 왜? 우리가 지도자를, 보수를 대표할 자를 잘못 뽑아서 그런겨. 제가 말씀드렸죠, 접대. 그거 나가면 선거법에 걸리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 안 나갔어요. 접대 악마로 나왔죠. 어떻게 악마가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할 수 있어요? 더 재밌는 게 뭔 줄 알아요? 더불당이 작전을 쓴 게 문재인이 어떻게 썼을까요? 박근혜 대통령 사면이 되면 누가 가장 유리할까요? 박근혜 대통령 사십오 년 구형시킨 사람이 누구요? 그 다음에 태블릿 피씨 있죠? 최순실이가 돌려달라니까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안 줘요. 왜 네 거 아니다 이거죠. 그런데 왜 오 년 전에는 왜 최순실 거라고 왜 검찰에서 지랄들을 하고 있었던겨. 거기에 모든 게 다 나올 것처럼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국민들을 다 속였던 거예요. 바로 거기에 현혹된 국민들이 다 썩어 문드러진 겨. 그걸 바로 잡게 하기 위해서는 백호가 필요했던 거예요. 백호는 바로 산신의 호랑이요. 적호가 산신 호랑이가 아니고 우백호, 백호가 예로부터 호신이요. 그러면 이번 년에 사람이 많이 죽는다는 얘기예요. 간단하죠? 백호는 호신이니까 다시 호신이 나온 겨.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람이 가장 많이 죽는 연도가 들어와요. 무섭죠? 이제 어떻게 죽일까요? 제가 박근혜 대통령 교도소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박근혜 대통령 로또 맞는다고 그랬죠. 박근혜 대통령이 돈이 없는겨. 지금은. 그런데 구상권 청구하면 다 돈이 떼거지로 들어와요. 왜? 다 거짓말로 했기 때문에, 거짓말로 음해했기 때문에 지금 그게 나오는 게 이제 흑백이 갈라지는 시대. 세금은 금의 역할은 바로 흑백 논리를 명확하게 갈라라. 그리고 양과 음을 명확하게 가르고 단칼에 잘라라. 이게 금박금의 역할이에요. 이게 참 재밌어요. 제가 사주 공부해봐도 참 이 이치대로 간다는 게 참 재밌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장군 갑옷을 누가 입을 것이냐, 이게 중요해요. 그런데 보수의 대표는 입어서는 안 돼요. 왜? 걔는 도덕성이 없으니까. 도덕성이 없는 자는 갑옷을 입지 말라. 도덕성이 없는 자는 망치를 들지 말라. 도덕성이 없는 자는 칼을 들지 말라. 도덕성이 없는 자는 대표로 가지 말라. 도덕성이 없는 자는 가르지 마라. 도덕성이 없는 자는 흑백 논리를 나누지 말라. 왜? 그가 도덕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자가 딱 나오니까 안타깝게도 모든 자가 그를 추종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박금의 시대가 들어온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은 바로 임인년은 백호. 요 청색을 보고 지랄을 해서 그래요. 천간으로 보는 게 아니요. 천간 때문에 흑호랑이라고 하는 게 일반 사주는. 왜? 일반 사주는 천간과 지지밖에 몰라요. 납음이 그 핵심이고 그 답인데. 항시 사주에서는 납음이 답이에요. 아셨어요? 이걸 아는 자가 별로 없슈. 이게 가장 쉽고 가장 큰데도 답답해서 그런 게요.